우리는 문제가 닥치면 주변 탓을 쉽게 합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비바람이 부는 바깥 세상에 집착하지 말고 자신의 내면에서 고요를 구하라. 한 사공이 있었습니다. 사공은 매일 강을 오가는 일이 괴로웠습니다. 궂은 날씨와 거친 물살 탓에 일이 고된 날이 많았습니다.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. 바람을 없앨 수 없다면 내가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? 그는 노 젓는 법을 다시 배우고 물살과 바람을 익혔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말했습니다. 이젠 바람도 물살도 그대로지만 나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. 진정한 자유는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내면에서 시작됩니다.